오늘 이 아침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이유가 있지 아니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때로는 가난 때문에 어렵다, 때로는 질병 때문에 힘들다, 그리고 때로는 고독하고 외롭기 때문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것을 호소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어렵다 힘들다 하지만 왜 어려울까요? 그것은 그 가난이나 때로는 그 질병, 그와 같은 상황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지지를 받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뭔가 결핍되어져 있기 때문에 불안하고 힘들기 때문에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여러분의 그 처지와 환경을 바라보며 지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리고 여러분이 의지, 의지할 만한 그와 같은 존재가 있다면 아무리 가난해도 행복할 것이요, 아무리 힘들어도 함께 서로가 붙잡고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고 있죠. 그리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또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아무 조건 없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외로운 존재이고, 인간은 고독한 존재이고, 인간은 불안한 존재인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사랑을 주고받을 수가 있다면, 사랑을 고백할 수만 있는 그와 같은 존재가 있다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큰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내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자기 자신이 소중한 것 같지만은 자신을 미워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때로는 나름대로의 도덕을 만들고 기준을 만들어서 자기 자신에게 닥달을 하고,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할까? 자기 자신을 자기가 믿어주지도 못하고 인정해주지도 못하고 사랑해주지도 못하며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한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뭐 첫째는 우리가 다 알듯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지만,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어두운 삶 속에 살아가는 이유의 첫째 것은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절망하고 두려워하는 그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모두가 방에 꼭꼭 숨어서 문을 잠그고 두려워 불안해하며 초조해하며 떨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들을 찾아오셔서 했던 말씀이 한 가지가 있죠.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평안은 그렇게 해서 평안이 여러분 이들 마음에 찾아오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에게 평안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죠. 뭡니까? 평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뜻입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구렁텅이에서 건져주시는 건데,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은 예수는 바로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뜻이요. 그 뜻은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임마누엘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는 평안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함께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을 꼭꼭 잠그고 모두가 두려워하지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평안을 주시기 위한 것이요. 이 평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에게는 평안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뭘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등불이라면 이 등불이 이 가로등과 같은 그런 등불이라면 낮이 환할 때 등불이 켜져 있다 할 때 여러분이 그 길을 지나가면서 그 등불을 보면서 야, 등불이 잘 켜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 저 등불이 이렇게 환한 낮에 저렇게 켜 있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목적은 평안할 때 우리가 존재하는 것보다도 어두울 때 등불이 켜 있으면 참 그 등불이 어두울 때 있으니 참 좋구나. 그것을 더 귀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두움 그 자체 때문에 힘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목적에 걸맞지 않는 곳에 있을 때 사람들은 걱정을 합니다. 때로는 어둠이 아무리 있다 할지라도 그 등불이 거기에 있을 때는 참 등불이 있어 좋구나. 우리에게 이 땅에 우리가 왔을 때, 이 땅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둠 그 자체 때문에 그 등불이 힘든 것이 아니라 어둠으로 인하여 때로는 우리의 목적이 분명할 때에 사람들은 좋아하고 기대하고 우리 또한 보람을 느끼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생각할 것은 가난 때문에 힘든 게 아닙니다. 질병 때문에 힘든 게 아닙니다. 실패 때문에 힘든 게 아닙니다. 진정한 힘든 것은 나 혼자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임마누엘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뜻이 함께한다는 뜻이죠. 함께함을 통하여 우리에게는 진정한 평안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그냥 이 땅에 우리 자신만 이 밝히는 인생이 아니라, 한낮에만 밝히는 인생이 아니라, 어둠 때문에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목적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 목적만 사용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힘들어도 보람이 있고 그 안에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적을 상실한, 어, 상실한 사람들은 얼마나 쓸쓸할까요? 얼마나 방황하게 되어질까요? 자기 자신이 아무리 물질이 많고 아무리 건강하고 성공해도 목적에 쓰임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죠. 사람들에게 아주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때 주님은 다시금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죄의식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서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베드로에게 너는 게바다, 너는 반석이다, 시몬이 아니다, 흔들리는 존재가 아니다. 왜 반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서 주님은 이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고 소명을 주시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사십팔 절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이 사십팔 절에 먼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 두 가지를 말하고 있죠. 첫째는 뭐냐 하면 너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밖에 알지를 못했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유대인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을 정말로 성경에 나온 그 예언해 주신 그 메시아가 아니라 그냥 사마리아인으로 생각할 것이고, 그리고 그를 귀신 들렸다라고 생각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주변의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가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습니다. 충분히 저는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왜 이들은 사마리아라고 예수님을 표현했을까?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들은 바로 성경에 나온 그 예언되어진 대로 예수님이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을 부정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냥 이 사마리아 사람 중에서는 그와 같은 사람이 나지 않을 것이니까 아예 너는 출신지가 다르다는 거 이렇게 몰아붙였던 것입니다. 왜 귀신 들렸다고 합니까? 귀신이라는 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 물론 귀신은 여러분 우리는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로 볼 때는 인간의 영역에서 벗어날 때는 야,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다른 존재구나. 그래서 아예 모든 범주를 다른 범주를 귀신이라고 이렇게 표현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어로 뭡니까? 갓입니다. 귀신들이 영어로 뭡니까? 갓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영어 표현은 이렇게 씁니다. 하나님을 쓸 때는 갓이지만 대문자로 지오디로 씁니다. 귀신들은 어떻게 쓸까요? 귀신들은 지오디 똑같습니다. 그런데 소문자로, 작은 소문자로 써서 귀신들 이렇게 자기 인간에 벗어나는 연주, 그 범주들을 그냥 귀신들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 물론 이들이 귀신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 우리하고는 다르구나, 우리하고는 아주 급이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여러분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그 오신 목적이 뭐라고요? 불안해하고 실패하고 좌절하는 인생에게 이들에게 함께함을 통해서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서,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서, 그리고 또 우리에게 왜 오셨답니까? 그렇습니다. 한 영혼 한 생명마다 소명과 사명과 자기의 분명한 목적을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정하기 싫으니까 사마리아 사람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의 영역에 벗어나니까 귀신 들렸다, 이렇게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분은 바로 유대인이십니다. 그분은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계셨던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했더니 사람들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하, 아무리 봐도 너 나이가 오십도 안 되는 사람이 무슨 죽어버린 그 아브라함의 조상? 뭐 아브라함을 알았다고? 이렇게 또 이들은 이해를 합니다. 물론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님이 바로 이들이 계시기 이전부터 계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은 구세주입니다. 그분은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땅에 인간의 옷을 입고 오셨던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 나는 아브라함보다 먼저 왔던 사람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자, 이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니까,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거 귀신 들린 게 아니냐? 이들은 그렇게 아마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십칠 절에도 너가 어째 오십도 안 된 사람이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이렇게 또 묻습니다. 오십팔 절, 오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내가 있었느니라. 내가 먼저 있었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 이전에 있었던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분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우리와 함께한다는 뜻입니다. 함께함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첫째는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함께함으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고 목적을 주시고 이와 같이 한 사람 한 영혼마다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운 것은 어두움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환한 낮에도 쓸데없는 등불처럼 쓰임받는 것이 두려운 것이지요. 정말로 우리는 어둡다 할지라도 등불처럼 쓰일 수만 있다면, 가로등처럼 쓰일 수만 있다면, 빛처럼 쓰일 수 있다면 모두가 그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소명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와 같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가 이 성탄의 계절 다시 한 번 더 이 땅에 오신 주님, 여러분 고독하고 힘들어도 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주님은 임마누엘이 되시는구나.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할 때 그곳에만 평안이 있겠구나. 뿐만 아니라 주님은 오늘도 나 같은 사람 한 영혼 한 생명을 통하여 그 생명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의미를 부여하시고 목적을 두셨구나. 오늘도 깨달으며 이 한날을 귀하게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